지금 저희 뭐 하는 거예요, 저희?
뭐 하는 거야 지금 와서.
<laughs>
한번 보시죠. 읽어보시죠.
이걸 같이 공유해 볼까요?
네.
옹기종기 모여서 보는 맛이 있지.
아, 그럼 오케이.
아, 아니.
아, 방금 그림 만들고
읽으면 딱
그러니까
있었네.
아,
방송 분량 어떻게 할 거예요, 지금?
진짜 당황스럽네 진짜.
그치?
우리 이번엔 카페 가지 말자.
차라리 나보고 죽으라 해. 여행을 가지 말라 해.
그러면 커피를 먹으러 가되 다른 걸로 배 채우지 말자.
아니, 무슨 소리야. 커피만 마시러 카페를 왜 가?
디저트를 이번에 숙소를 벗어나지 말아볼까?
그럴까?
아, 최악이야 진짜.
그 안에서 온전하게
그럴 거면 서울에 있지. 여기 왜 가? 예산을 왜 가?
리얼티 안 하셨다고 <laughs> 어떻게 끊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저희가 공연 때도 굉장히 좀 뭔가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재밌긴 한데 진짜 일상은 정말 엉망이거든요.
야, 표현이 야, 엉망.
야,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제일 엉망인 놈이.
제일 엉망인 애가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 <laughs>